2025년 1월 31일 1월 결산 시작합니다. 1월 한 달 동안 매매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했는데 결론은 하나였어요. 결론은 기다림이라는 거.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죠. 그날의 이슈인 종목, 테마인 종목을 고르고 기다리는 종목, 한 종목만 가지고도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다. 결론은 그거였어요. 자, 그래서 1월 달에는 매매의 변화가 좀 많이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트소프트 한번 매매한 거 확인을 하고 아침장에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 이 종 랭킹 요것만 가지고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보면 오늘은 이스트소프트 요 종목 매매했는데 잘 보시면 아침장에 이 선 1분봉으로 볼게요. 1분봉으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 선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는 이제 정신이 없는 그런 매매를 하는데 기준은 정했어요. 기준은 일단 아침장 요 가이드라인을 설정하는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기존의 수식에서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이렇게 변경을 했다는 거 한번 보시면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9시 1분 이후로 그날에 18% 전에 상한가 근처 가기 전에만 발생을 하고 오늘의 시가 이상에서만 발생을 해라 라는 차원에서 10억 이상, 오늘의 시가 이상의 상승 구간에 10억 이상의 라인에 발생하는 음봉이어도 상관이 없다. 음봉이면 안 되겠네요. 자, 오늘의 시가 이상에서 발생하는 10억 이상의 봉에서 그때 발생하는 주가, 그때 발생하는 조건을 합당하는 그런 조건에서만 나타나라는 뜻이고 특별한 거 없습니다. 이전에 공개해드린 수식에서 몇 개 삭제했다는 거, 시간관념도 없었어요. 9시 1분 이후로는 나타나는 모든 10억 이상의 봉에 첫 번째 봉에만 나타나는 그 수식이고요. 고가는 뭐 똑같죠. 고가는 여기를 H로 한 거고 저가는 여기를 L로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나타나는 봉, 그날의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 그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면 되고요. 20종목이잖아요. 20종목에서 간출해야 됩니다. 실시간 조회 종목 한번 볼까요? 자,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0198. 자, 요걸 가지고 그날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 중에 이 종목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관심 종목 설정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해서 아침장으로 돼 있는 요 아침장 이제 관심 종목 새로 만드는 거죠. 새 그룹명을, 새 그룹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관심 종목 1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아침장으로 저는 정리를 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 1 이걸로 표시를 해서 요 밑에 내려오면 전 종목이 방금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에 랭킹이 되어 있던 그 종목 20종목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종목을 전체 추가를 해서 전체 추가를 한 다음에 적용을 누르고 확인을 치면, 자, 이렇게 확인을 치면 어떤 변화가 있냐면 내가 표시해 놓은 관심 종목 보면 여기죠. 요거 아침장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요 관심 종목, 요 관심 종목에 표시가 됩니다. 자, 관심 종목에 표시가 되고 필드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필드를 개인적인 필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 표시가 되는데 이 관심 종목에 6번이겠죠. 자, 요렇게 표시가 됩니다. 요렇게 표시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20만원 이렇게 되는 거, 이런 거는 삭제합니다. 저는 이렇게 10만원 이렇게 큰 금액, 그리고 시가총액이 좀 큰 거 삼성전자나 이런 것들은 삭제를 합니다. 또 삭제를 할 부분은 시간 위에서 급등했던 종목은 다 삭제를 합니다. 저는 시간 위에서 급등했던 종목을 다 삭제를 한다. 그렇게 해놓고 이 중에서 등락률로 봤을 때 이렇게 큰 거 22% 이렇게 상승해 있는 종목, 이렇게 상승해 있는 종목은 다 삭제를 한다. 이렇게 삭제를 한다. 이렇게 다 삭제를 합니다. 18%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급등해 있는 종목을 삭제를 하고 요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요 종목만 가지고 그렇게 해서 매매를 하는데, 한번 볼게요. 오늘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자, 이렇게 해서 그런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그 중에 이스트소프트가 있었고요. 이스트소프트를 매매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나름대로 만들어 놓은 이 커트라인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요 밑에서부터는 요 선 밑에서부터는 줍줍이를 해야 된다. 줍줍이를 해야 되니까 어떨 때 줍줍이를 해야 되는지 그 기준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기준선을 만들 때 새로운 기준선을 여기다 만들어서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는 단 중요한 거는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 20 종목 중에 다 지울 거 지우고 나오면 대개 한 5에서 7 종목 사이에 나와요. 그 종목 중에 이 가이드라인 밑에 떨어진다든가 이 가이드라인 안에서 이렇게 움직인다든가 이런 종목만 매매를 해라. 기준은 그겁니다. 기준은. 자, 그렇게 해서 매매를 했고요. 이 매매가 뭐 100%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손실을 복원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이 매매가 그래도 괜찮은 매매다. 이 종목들 5개에서 7종목이 추려진다고 했는데 이 5개에서 7종목이 결국은 저는 이제 여기서 팔았지만 결국은 시세의 흐름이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만 나오는 게 우리 키움증권에서 가장 좋은 검색기인 0198 실시간 조유 종목 상위 20종목, 이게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검색기 같아요. 다른 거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자, 요 검색기를 통해서 0198 이 검색기를 통해서 꼭 매매를 하되 중요한 건 그거다 이거죠. 첫 번째, 그 시가총액 같은 거 세고 그 주가 범위가 가격 범위가 뭐 20만원, 10만원 막 이런 것들 싹 삭제시키고 15% 이상 급등한 거 다 삭제시키고 시가가 8% 이상 된 거 다 삭제시키고 현재 마이너스로 가 있는 거 마이너스로 하락해 있는 놈 다 삭제시키고 하면 5개에서 7개밖에 안 남아요. 20종목에서. 그놈만 가지고 오늘 매매를 하되 두 번째 기준은 그날에 10억 이상 기준봉이 되는 그 기준봉 박스 라인을 만들었을 때 요 안에서 놀면 기다리고 있다 매매를 하고, 요 밑으로 내려오면 V자 반등하는 눌림목 후 V자 반등할 때 매수를 하고, 요 위로 올라가면 매수하지 말고, 중요한 건 그겁니다. 기준봉 밑에 박스 라인에서 움직일 때 멍 포지션을 취해도 취해라. 그런 차원이고요. 다른 거 오늘 검색되었던 종목 한번 보면 한글과 컴퓨터 검색이 되었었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한글과 컴퓨터. 자, 한글과 컴퓨터는 검색이 여기에 10억 이상의 봉이 여기에서 됐어요. 자, 결국은 이 봉 사이에서 매매를 하되 이 봉 사이에서 어떤 변화가 있으면 그때 1, 2, 3가 생기면 그때 매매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조금 금액을 줄이면 시가봉으로 봤을 때 어때요? 시가봉으로 봤을 때 여기 밑에서 매수를 해야 되겠죠. 이거는 자기가 하기 나름이잖아요. 첫 봉에 시가봉 요렇게 그었을 때 시가봉의 고가와 저가 사이에서 움직이되, 여기서 움직이되 여기 눌림목이 발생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발생하는 여기서 매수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내려오면 내려오다가 V자 반등하는 요 양봉에서 매수를 하셔도 되는 겁니다. 시가봉도 중요하니까. 자, 이스트소프트 한번 볼게요. 이스트소프트는 시가봉이 어딜까요? 자, 보면, 자, 시가봉을 보면 똑같아요. 시가봉도 여기에 여기죠. 자, 그럼 이 시가봉에서 움직일 때, 여기하고 여기서 움직일 때만 매수를 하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자, 그럴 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때 매수하는 게 아니고 눌림목이 발생을 해서 이렇게 갈 때, 여기는 눌림목이 없었잖아요. 이 밑에서 있었죠. 이 밑에서 있을 때, 꼭 이 밑에서 있을 때 V자 반등하는 요 포인트나 요 포인트나 요럴 때 매수를 하라는 얘기예요. 꼭 그 기준만 지키면, 두 번째 기준만 지키면 충분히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구조다. 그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중요한 거는 그거다. 기준봉, 자기가 나름대로 세웠던 기준봉, 그 기준봉이 중요하디, 이 기준봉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는 이제 시가봉으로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자, 시가봉. 자, 시가봉을 가지고 매매를 해도 괜찮다 라고 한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개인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던 검색기에 나타난 종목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시가봉하고 같이 괜찮은 종목으로 이어질지 한번 볼게요. 오리엔트 바이오가 검색기에 검색이 돼서 볼게요. 시가봉 줄여봐서, 자, 이렇게 시가봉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 자, 여기서 시가봉은 여기였고 요 밑에 시가봉이었어요. 자, 보면 시가봉 밑으로 내려오는 요 시점에서 매매를 하면 어떤 변화가 있었겠냐. 여기죠. 시가봉 방금 요렇게 만들었는데 이 시가봉에서 밑으로 내려왔다가 꽂아주는 요런 때 매수를 하면 어떤 변화가 있었겠느냐. 한번 기준선을 요렇게 그셔보면 여기니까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가면서 여기 위치했을 때는 1.31%였으니까 쭉 올라가고 슈팅할 때 보면 1.31%에서 위로 슈팅을 했었는데 아침장에 1.31% 여기에서 검색이 돼가지고 위로 9.28까지 슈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 10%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자, 이거는 검색기로 검색이 돼서 자동으로 매매를 하는 캐치 매매에서 요렇게 매매를 했고, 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또 주저리 주저리 오늘 제가 매매한 거 종료하고 말씀을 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트소프트를 요렇게 매매하고 종료를 했다. 여기서 매매하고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여기까지 슈팅을 해서 결국은 이 정도의 금액이었으면 오늘 이번 달에 플러스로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조금 아깝긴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를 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이렇게 큰 뇌동매매가 3번 있었고, 요 뇌동매매만 없었으면 금액이 좀 컸을 건데 결국은 수익으로 플러스 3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보잘것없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요. 보면 1월달, 12월 달부터 이 매매로 계속했어요. 12월 달부터 매매를 해서 결국은 플러스로, 아직까지는 플러스다 이거죠. 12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는 플러스였다. 어떤 매매로? 2호 매매로 매매를 해서 플러스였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따따따따 말씀을 드리고, 요게 뭐 겨울 뭐 겁나게 중요한 그런 매매 법칙은 아닙니다. 하지만 뇌동매매를 줄일 수 있는 한 가지 포인트는 되는 것 같고, 계속적으로 2월 달에도 요 매매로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볼 작정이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조회 종목 검색기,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검색기 0198, 실시간 조회 종목 검색기에 있는 종목을 9시 땡땡이부터 9시 1분 사이에 있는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가져가라. 거기서 관심 종목에서 시간 위에서 급등해 있던 종목 9% 막 이렇게 상한가 같던 놈은 다 삭제. 주가가 뭐 10만원, 20만원, 뭐 8만원, 9만원 이런 거 삭제. 그리고 현재 시가가, 오늘의 시가가 8% 이상 급등해서 시작을 한 놈은 삭제. 또 현재의 등락률이 15% 이상 되는 거 삭제. 그렇게 하면 결국은 남는 게 5종목이나 돼요. 이 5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할 때 시가봉 아니면 기준봉, 기준봉의 기준점에서 박스라인을 설정을 하뒤 이 박스라인에서 눌림을 확인하고 들어가라는 얘기죠. 눌림을 확인하고 들어가라. 그러면 충분히 손실 복원을 할 수 있다. 왜? 제가 해보니까 그렇다 얘기예요. 이렇게 뇌동을 해도 결국은 손실을 다 복원을 하더라. 이건 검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따따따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기준봉을 시가봉을 사용해도 된다. 이 시가봉은 세력에 진입되는 시점, 장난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봉의 거래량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봉도 괜찮아요. 일단은 괜찮다. 한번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 달 고생 많으셨고요. 2월 달에는 또 추가적으로 노력을 해서 꼭 플러스가 큰 금액으로 마감을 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꼭 기준봉을 기다려라. 꼭 기다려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